일단 출발하기 전에 커피를 사가지고 가자고요. 좀 커피는 샀고 보자. 이백사십오 킬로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안동 휴게소. 오케이. 삐빅. 화장실이 급한 관계로 다녀오겠습니다. 휴, 화장실 갔다가 살았습니다. 오케이. 결정.
아이씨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가 쥐야. 호두과자 원래 바삭바삭해야 되는데 눅눅해요. 만들어 놓은 거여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를 했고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친구랑 친구 와이프를 만나러 시내로 가겠습니다. 두류. 아, 이제 다 왔거든요. 친구한테 전화를 한번 해봐야지. 친구를 만났습니다. <laughs>
넓다. 그러게. 너무 좋아.
네, 오늘 그 지금 강원도 미남 그리고 대구 미남 모셨거든요. 강원도 미남이랑 <laughs> 강원도 미남은 지금 여기 여기 오른쪽에 있으신 분이고 대구 미남은 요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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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아, 하지마. 창피해요. 지금 다른 사람 쳐다보잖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올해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 다치지 말고 무사히 백사십사 경기 무사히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승이 전부가 아니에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화이팅!
삼성 라이온즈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포효하라 화이팅!
아, 저 앞이다. 저 사거리 지나서.
어, 맞아. 이쪽 어디였을까?
젠틀몬스터 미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어때?
어, 멋있는데? 야, 사, 올려, 올렸어 봐, 이렇게. 어, 그거 괜찮은데?
좀 지적이지?
어.
어, 이거 괜찮다.
응. 근데 안경 예쁜 거 많다.
그렇지?
어.
너도 한번 써볼래?
아니? 성모.
나 지금 이 쓰고 있는 건데 이게 안 아, 아 아니다.
어.
이거는 별로 간지가 안 나네.
이거, 이거 써봐. 이거, 이거 예쁘다.
어, 근데 이게
어, 그게 제일 잘한 것 같아. 잘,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패션.
어, 그건 아니, 그건 아니. 그건 너무 부담스럽고.
네. 네.
어, 어, 이거 속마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갈까요?
이제 어디 갈까?
네, 아, 올리브영.
올리브영.
여기 큰데 있잖아.
어, 갑시다. 올리브영. 뭐 샀어요?
이거, 이거, 일단은, 일단은 뚱뚱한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 찌찌 패치 샀고요.
왜 이렇게 많이 사? 이불 패치가.
그리고 이거 블로잉 워터, 그리고 스프레이.
오, 스프레이.
어, 이거 뭐냐면 이거 고루 분산의 분사용.
아, 칙한 거.
안개, 안개처럼.
내 것 찍어. 여자, 여자들. 초콜릿. 전 이것만 샀어요.
맛있겠다 이거.
바뀐 거 아니야? 여자랑 남자랑?
영철, 찌찌패드 여기 있는데?
노란 샀잖아 그거.
아, 그래?
이천 원 할인되는 쿠폰인데 혹시 요거 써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삼만 사천이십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네, 결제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현금깡 하려고 이러고 있지. 샀어?
응.
가자.
Yes. 현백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가보자.
오! 딱 내 스타일인데 이거? 그럼 얘, 그냥 얘로 하자.
그래.
얘가 뭔가 여자친구 생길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이야.
생겼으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얘, 이, 이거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 쇼핑을 끝내고 친구 집으로 가고 있음둥.
아니, 저거는 실내 실내 있잖아.
역시 도시의 밤은 아름다워잉? 맞아.
걔네들 존나 뻔하주는데 요번에 이제 시동 준비하고 애들 벌써 빼고 오니까 더 안정적이었어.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봐, 이게 술이야. 레전드.
이게 목덜미살이랑 뭐 볼살이랑 여러 개 섞여가지고 이 꽃, 꽃돼지 세트거든요 이게.
네.
막 올리는 거야 이런 거는.
이제 야구 치러 갑니다.
야, 너 들어가야 돼.
어, 아, 아 괜찮아. 그 밟으면 돼. 그러면 이거 저걸로 쓴다.
썸네일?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너무 빠른데?
오! 오!
아니 안 보여.
서르모.
아,
오!
우와.
오!
아웃!
아! 아, 다 나와. 오!
뭐야? 응, 아웃. 예? 아니야, 제 권역. 어, 잘 쳐.
오!
응, 아웃이야. 어, 뭐야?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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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돼.
오! 오!
오!
오! 오! 네? 오!
음, 파울.
파울.
지금.
오!
음, 아웃.
오!
어, 왜 자꾸 땅 걸렸지?
어, 넘어갔다.
오! 잘 친다.
됐다. 넘어갔다.
와!
아, 아,
아웃? 잘 쳐. 컨트 잘해.
강력한 한 방을 기대볼 만합니다.
오! 잘 쳤다.
어, 너무 홈런이다.
홈런이다. 홈런이다.
아, 아,
아, 이루타해.
아, 이 오늘 좀 과한데?
오, 됐다.
아, 근데 타격 잘한다, 영철이.
넘어갔다. 그니까. 아, 넘어갔다. 에?
응? 홈런인데?
아니요.
홈런 맞아? 홈런이야. 아, 아, 홈런인데? 자, 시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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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